오늘 시스템이 불안해서 끊어졌고요. 자, 그러면 이런 것들 지금 제일 큰 부분은 국내는 부채 부분이라고 했어요. 부채 부분, 생산과 소비 감소되는 것도 결국에는 부채 급증에 따른 이자와 원금 상환 때문에 소비가 없다라는 것, 그리고 이제 중동 리스크 전환되는 거, 그리고 원화 강세 전환하는 부분, 원화가 약세 전환 하기 전까지는 본격적으로 상승하기 좀 어려운 그러한 국면이고, 자, 어제 오늘 새벽에 마감한 걸 보면 결국에 원화는 1329원으로 소폭 약세 전환됐어요. 하지만 엔이라든가 위안 강세 전환하는 모습 보여줬고, M7에서도 말씀드린 설명처럼 박스권 상단에서 더 비싸게 사주는 주체보다는 매도가 증가하는 그런 모습이죠. 차익 매물이 증가되는 그런 모습이기 때문에 M7에서 알파벳을 제외하고는 하락하는 그런 모습 보였어요. 특히 테슬라라든가 AM이라든가 AMD, 브로드컴 이런 것들이 강세를 보였다라는 것은 오늘 반도체 섹터들이 굉장히 약할 수 있다라는 거고, 그러면서 지금 전력 설비에 대한 투자 확대 기대감 이런 것들 때문에 구리가 강세를 보였고, 그 다음에 리비아에서 원유 생산 중단 때문에 중동 확전과 함께 유가가 상승했죠. 그리고 지금 알루미늄 중국 관세 이 부분 때문에 원자재 쪽들 강세를 보여주는 거고, 그 다음에 비트코인은 이제 매도 쪽이고 우리는 55,000불까지는 지지하 기다리자라고 말씀드렸죠. 그러면서 지금 어제 1.3% 빠지는 그런 모습들 보여주고 있고, 그래서 원자재 쪽들은 이슈가 있어서 올라간 그러한 국면이면 이제 우리가 반도체를 볼 거는 여기서 엔비디아 주가만 잘 보자라고 말씀드렸죠. 아, 어쩐지 이걸 안 했구나. 이거. 어쩐지 뭐가 허전하다 했는데, 에이. 자, 이 부분이었네요. 자, 그러면 오늘 같은 경우도 자, 미국은 강세를 보인 게 비철금속이라든가, 그 다음에, 비철금속이라든가, 그 다음에 방산기계, 자, 그리고 강한 쪽들 보면 철강, 전력 섹터들이 강세를 보였거든요. 그러면서 지금 반도체라든가 암호화폐라든가, 그 다음에 연료전지 쪽들이 그 약세를 보여주는 그런 모습이에요. 그러면서 미국 이런 것들이 보면서 급등을 보면 아틀란시아가 급등을 했고 VF 코퍼레이션이 급등을 보여줬고요. 또 리비안과 엑슨모빌, 그 다음에 US스틸, 요게 강세를 보였거든요. 자, 그러면서 이제 급락한 것들은 반도체 섹터들은 다 급락 나왔어요. 자, 솔라엣지가 급락 나왔고, 그 다음에 슈퍼마이크로텍, 자, 이게 급락 나왔고, 그 다음에 ARM이라든가 브로드컴이라든가 엔비디아보다는 테슬라, 마이크론, 자, 이런 것들이 급락 나왔기 때문에 오늘 우리 시장 역시도 이제 반도체 중심으로 해서 지수를 끌어내릴 거고요. 자, 그러면서 우리가 여기서 봐야 될 부분들은 ETF 시장에서도 보면 ETF 시장에서 강세를 본 건 원유가 강세를 보였고요. 2차 전지가 강세를 보였으면은 배터리 관리 시스템이라든가 열폭주 관련주들이 같이 움직일 수 있다는 거고, 비철금속이죠. 비철금속이 강세를 보였고, 그 다음에 얘들 같은 경우에는 바이오테크놀로지 이쪽이 움직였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서 지금 ETF 약세 보면 똑같아요. 대마가 급락 나왔어요. 대마가 급락 나왔어요. 그리고 어제 시간에서 우리 대마는 강세를 보였는데 반짝하고 하락할 수 있기 때문에 대마 쪽은 보지 말고, 그 다음에 반도체, 인공지능, 그 다음에 자율주행 로봇 섹터들이 크게 빠지는 그러한 모습이라는 거죠. 그래서 보면 어제 같은 경우도 코스피에서는 외국인들 4,700억 매도를 보였고 코스닥에 1,031억 매도하면서 일단은 지수 하락을 끌어내리는 그러한 모습이고, 자, 그러면서 고객 예탁금도 소폭 감소했고 CMA는 여전히 꾸준히 증가되고 있어요. 마켓머니펀드 소폭 증가되는 그러한 모습이고, 대신에 신용융자, 수익증권이 소폭 감소했고, 제일 중에 부담스러운 게 또 지수가 빠지니까 또 어제 같은 경우는 신용융자가 또 1,200억이 늘었거든요. 그럼 이 신용융자는 또 한번 털릴 수 있어요. 그래서 신용융자 요거를 잘 봤으면 좋겠고, 오늘 이제 주요된 일정은 어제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세계 제약바이오 건강기능산업 전시회, 이게 1순위라고 했어요. 바이오 쪽과 그 다음에 건기식 이쪽이 1순위라고 했고, 그 다음에 지자체와 전력망 조기건설 추진 이런 부분들이 있죠. 그 다음에 오늘 레인보우 로보틱스에서 로봇 공개를 해요. 그러면 1순위 2순위, 3순위 여러분들 이렇게 압축하시면 좋겠다 이런 말씀드리고 싶고, 그래서 오늘 이슈를 보면 2차 전지에서는 30조 배터리 관리 시스템, 배터리 매니지먼트 시스템이거든요. 요 시장에 대해서 이제 지금 열폭주 때문에 이게 부각됐어요. 그래서 한빛 레이저라든가 제일일렉이라든가 이랜텍 요걸 봤으면 좋겠고, 그 다음에 어제 예타 면제에서 양자모 예타 면제 때문에 이 금요일 월요일 강세를 보였거든요. 오늘 같은 경우도 인공지능이라든가 mRNA 백신에 대해서 예타 면제하겠다. 그렇다면은 예타 면제 관련주 녹십자, 에스엘에스바이오 이쪽을 여러분들 잘 보셨으면 좋겠고, 그 다음에 이제 어제 주말부터 우리가 강조했던 부분이 이제 의사들도 지금 파업 참여 안 하고 또 간호사들도 파업, 지금 개판이 됐어요, 의료가. 그러니까 지금 29일 보건의료 총파업하면 지금 이런 부분들은 대안이 없다라는 거죠. 건대 충주병원 같은 경우도 지금 응급실 폐쇄, 지금 이 부분을 해결해야 되는데 여기서 이제 얘기가 없다라는 거예요. 그럼 당분간은 원격 진료, 인성정보라든가 케어랩스라든가 이런 것들 강세를 보이지 않을까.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이 이쪽을 집중하자라고 말씀드리고 싶고, 시간은 해리스 지지율 우세한다 해서 오성첨단 소재라든가 에머리지라든가 우리바이오가 강세를 보였지만은 시간에서 대마 급락 나왔죠. 그래서 오늘 우리가 집중할 거는 이쪽을 보자 라고 말씀드릴게요. 그럼 여러분들 오늘도 성공 투자하시고요. 쫄지 마시고 현금 관리 잘 하시고 현금으로 위험 관리를 하시면 문제 없을 것 같아요. 그러면 오늘 방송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